안녕하세요. 월세가 쌓이는 부동산의 최영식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월세가 쌓이는 부동산 21강 이제 상가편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제목을 21강 상가는 아파트와 다르다라는 제목으로 두 번에 걸쳐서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솔직히 여러분들도 그렇고 수익형 부동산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그 아파트는 기존에 뭐 사고 팔고도 많이 해보시고 주택 같은 경우는 뭐 누구나 쉽게 접근을 해요. 되게 뭐 시격 가격도 비슷하고, 예를 들면 내가 강남에 있는 뭐 아파트 단지다 그러면 그 단지 안에서 가격도 되게 비슷비슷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단지의 같은 평형 때문에 층간 가격 차이는 좀 있겠지만, 층이나 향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있지만 그게 그래봐야 10% 내에서 가격이 움직이잖아요. 근데 상가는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상가는 바로 같은 건물 안에서도 어느 위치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먼저 편견을 좀 깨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그래서 강의할 때 몇 번 써먹었던 그 많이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최근에 이제 이런 걸 한번 보시자고요. 좌측에 보면은 이제 상가주택 전용, 이게 전용 전체 연면적이 1층부터 4층까지 있는 건물이에요. 그리고 1층에 이렇게 뭐 오딩집도 들어가 있고 2층에 마사지, 3층부터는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서 전세를 주기도 하고, 5층짜리 건물이네요. 5층에는 주인이 거주하면서 저렇게 사는 저런 상가주택 건물이고요. 우측은 이 판교신도시의 메인상권 1층에 전용 14평짜리 상가가 24억 원이에요. 이 둘 중에 제가 강의 때 많이 여쭤봤어요. 어느 거 선택하실래요? 그러면은 10명이면 10명이 다 당연히 송파구 잠실동인데 상가주택 여기 좋지 않겠냐, 이런 답을 주세요. 근데 이게 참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게, 이게 상가에서 여기서 상가가 왜 아파트와 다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건물을 보세요. 우리 많은 사람들 로망 중에 이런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아파트를 사시던 분들도 은퇴를 하고 나면 어떻게 하고 싶냐면 단독주택 같은 상가주택 같은 필지를 사서 1층에 뭐 편의점이나 그다음에 부동산이나 뭐 이러한 업종에 세를 주고, 2층부터 뭐 2층에 뭐 식당 같은 거 세를 주고, 3층, 4층에는 뭐 이제 주택으로 해서 전세 주고, 맨 꼭대기층에는 주인이 거주하면서 임대료 받아가면서 살고 싶다. 이런 로망이 누구나 있지 않나요? 그렇죠. 많이들 있습니다. 이런 로망들이. 근데 저는 이런 로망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 이 주택이 위치가 어디냐면은 그 잠실에 가보면은 신천동 먹자골목 있죠? 그 먹자골목 안에 있는 상가인데, 여러분들 같으면 이런 데 꼭대기층에 살고 싶을까요? 일단 1층에 주점들, 식당들이 많이 있는데 밤마다 불야성일 거고요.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 입장이란다면 저런 데서 자녀를 키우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런 건물이 생각보다 주거 환경이 좋지 않다 보니까 위에 주거도 다 세를 주고 있죠. 그러면은 되게 애매해져요. 상가는 메인 자리에 있느냐, 메인 대로변에 있느냐, 아니면 보통 우리가 1면, 2면, 3면, 4면, 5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바로 뒷면으로 갈 때마다 임대료가 팍팍 떨어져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물건에 여러분들 우리 임차하기 좋은 업종들, 일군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뭐 파리바게뜨라든가 뭐 SK텔레콤 이런 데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요. 첫째, 왜 그러냐면 주차가 일단 굉장히 불편하죠. 두 번째는 건물의 관리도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임대료가 되게 낮게 형성됩니다. 실제 이게 27억이지만 이게 이제 위에 전세 주고, 그 다음에 보통 이런 건물에 2층이나 3층 상가들이 되게 공실률이 높은 경우도 많아요. 상권이 좋지 않다 보니까. 27억짜리가 임대료가 어느 정도 나오냐면 이 정도 나옵니다. 3억 5천에 400만 원. 실질 수익률은 27억을 주고 사면 한 2% 정도밖에, 2%도 잘 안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대신 이제 이런 걸 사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땅 대지가 좀 있으니까 그 일대 상권이 발전하면서 대지 가격이 올라가서 매매가가 많이 오르지 않을까? 아, 맞습니다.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예를 들면은 뭐 강남이라든가 홍대라든가 이런 상권들이 상권이 급격하게 변하면서 그 코너 자리에 있는 메인 자리에 막 몇백만 원씩 임대료가 2배, 3배씩 올라가기도 하고, 뭐 상권의 승망, 형망에 따라서는 예를 들면 이태원 경리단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기도 실제로 매매가가 많이 올랐죠. 상권이 발전하면서. 그런 가능성 물론 있죠. 그런데 그런 가능성이 2면, 3면, 4면까지 과연 얼마나 있겠냐. 그 가능성이 물론 싸게 잘 사면 좋다 하지만 실제로 수익률 자체가 이렇게 높게 나오지 않는다면은 상가로서의 가치가 이렇게 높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렇게 봐요. 주거하고 상업이 분리된 지역이 좋아요. 신도시들이나 강남 상권이나 뭐 실제 메인 상권들 가보면은 이렇게 주거 지역은 꼭 주거만 모여 있어서 쾌적하게 있는 경우들이 있고, 그 안에 뭐 조금 조그만 상가들이 있겠죠. 그래서 주거 지역의 그과 상업 지역은 분리되어 있는 게 가치가 높습니다. 근데 신도시들 같은 경우는 상업 지역은 역세권 위주로 다 모여 있죠. 근데 이 14평짜리가 임대료가 얼마 나올까요? 임대료가 24억이었잖아요. 이 건물 하나 전체보다 더 많은 임대료를 받고 있어요. 2억에 850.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이런 자리에서 과연 850만 원 내고 14평에 800 장사가 되지 않을까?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요, 보통 우리가 강남 메인 사거리라든가 상권 A급 상권, 역세권 주변 상권들 중에 그 안테나샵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안테나샵은 어떤 거냐면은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거기에 매출이 얼마에 나오는지에 관계없이 간판값으로 들어오는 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강남역에 특히 그런 데가 많은데 뭐 파리바게트나 뭐 배스킨라빈스 이런 대기업 일군 프랜차이즈들은 거기 임대료만큼 매출이 안 나오더라도 그 자리를 선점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가맹들이 어쨌든 강남에 있다, 홍대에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매출액보다도 더 오버하는, 그러니까 좀 과도한 임대료를 내는 경우들이 있죠. 근데 그런 자리들은 되게 정말 작은 거밖에 없어요. 메인 상권에 가더라도 역에서 한 200~300m 내외에 보통 대로변에만 위치해 있고요. 그러니까 신도시가 처음 만들어지면 얘도 이제 이 상가도 신도시 초반 상가 때 분양을 했던 그런 상가였는데 되게 좋은 수도 있습니다. 근데 특히 식당이나 뭐 음식 업종 같은 경우, 카페 같은 이런 휴게 음식점, 간이 음식점 같은 경우는 전용평당 임대료가 30만 원 넘어가면 또 실제로 그 매출로서 운영이 어렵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메인 상권으로 발전할 곳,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신도시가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신상권이 만들어질 때 역 앞에 사거리 코너는 여러분들이 상권이 형성된 데는 형성된 이후에는 그 자리 그 상가는 나중에 사고 싶어도 못 사거든요. 그런 걸 선점할 때는 이런 상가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교해 드릴 거는 편견을 버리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상가를 고를 때 무조건 상가주택이 좋다, 땅이 면적이 넓다, 넓은 게 좋다가 아니라 정말 그 자리에서 선점을 할 수 있는 자리냐. 상가는 이렇게 작더라도 더 가치가 있는 부분도 있다. 그래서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된다는 첫 시간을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와 유사하게 좀 사례로 여러분들에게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